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자기기를 보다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유튜버 바로 아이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구매한 스마트워치인 애플워치 파이브를 한번 뜯어내보고 간단하게 사 세대와 비교해서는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출시될 육 시리즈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구월 달에 육 시리즈 나온다는 말이 있던데 그거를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 요 파이브 그냥 사도 괜찮은 건가? 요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사고 싶었다 아이가! 그럼 이제 제품을 한번 뜯어보도록 할 텐데요. 기존의 언박싱 영상들 많이들 시청해 보셨을 거니까 정말 짧고 간단하게 후다닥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언박싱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자 전면을 보시면 이렇게 애플워치라고 적혀 있고요. 뒤로 돌려보시면 여기 제가 구매한 제품의 정보가 적혀 있어요. 저는 시리즈 파이브의 실버 알루미늄 케이스, 그리고 화이트 스포츠 밴드, 마지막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사십사 밀리미터로 구매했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제가 처음이라 어떻게 뜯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뜯으면 되나? 음, 딱히 칼이 필요 없네. 가! 자, 그럼 이렇게 뒷면에서 양쪽 날개 펼치고 열어주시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상자 나오고요. 상자만 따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디스플레이하고 여기 밴드 상자가 두 개가 따로 나옵니다. 그럼 먼저 이 밴드 상자부터 까보면 여기 또 있네. 복지네. 또 애플워치 적혀있고, 저는 여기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 여기 옆에 사이즈가 적혀 있어요. 미디움하고 라지 적혀 있고 스몰하고 라지 적혀 있으니까 사용자의 손목 크기에 따라서 조절해서 밴드를 끼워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미디움하고 라지 사이즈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쭉 빼주시고, 자, 그럼 이제 디스플레이가 들어있는 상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따라란 따단. 자, 여기 이렇게 메인 본체 들어있고, 여기 옆에 요거 치워주시면은 충전 케이블하고 어댑터 들어있습니다. 요 찌끌레미들은 바로 패스해버리고 저는 바로 요 메인 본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하얀색 파우치를 벗겨내보면 짠! 애플워치 디스플레이 들어있고요. 저는 요 사십사 밀리미터 제품을 구매했는데 뭐 손목이 굵은 사람들은 확실히 사십이 밀리미터보단 사십사 밀리미터가 더 안정감 있고 좋다고 해서 사십사 밀리미터로 구매했는데요. 이따 한번 실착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디스플레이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뒷면을 한번 살펴보시면 가운데에는 이 세대 광학 심박 센서가 들어가 있고 그 테두리에 애플워치 시리즈 파이브 사십사 밀리미터 알루미늄 그리고 세라믹 케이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즘에 모바일이나 스마트워치로 심박 센서 측정하는 게 많다고 하던데 저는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얼마나 정확한지 좀 궁금하네요. 그럼 밴드 연결해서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를 끼워주시고 아래도 끼워주시고 비닐 벗겨내도록 할게요. 스룹. 자, 그럼 이제 착용 한번 해보면 짠! 자, 이렇게 착용을 완료했고요. 착용하고 나니까 확실히 좀 더 이쁘네요. 그럼 사이즈 비교를 위해서 일반 남성분들이 많이 차시는 메탈 시계도 같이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남성분들이 정말 무난하게 많이들 착용하시는 메탈 시계이고 여기 알 사이즈도 정말 딱 기본이에요. 그러면 여기 사십사 밀리미터 디스플레이하고 딱 사이즈가 비슷해 보이죠? 원형하고 사각형 차이뿐이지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차시기에는 사십사 밀리미터가 저는 좀 괜찮아 보이네요. 그럼 이번에는 여성분들이 많이 착용하시는 시계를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 여성분들이 많이 착용하시는 시계 사이즈인데 확실히 여기 알 사이즈가 많이 작아졌고 여기 사십사 밀리미터에 비해서는 많이 작다는 느낌을 받곤 있는데 평균적으로 여성분들의 손목 사이즈를 생각해 본다면 어, 여성분들은 사십이 밀리미터 사이즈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래 하나 저래 하나 이쁜 거는 똑같이 이쁘긴 하네요. 언박싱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도록 하고요. 제가 휴대폰 페어링 한 뒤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 페어링까지 끝내보았고 이제는 사 시리즈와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리고 추가로 탑재된 기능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진짜 별거 없더라고요. 정말 딱 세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바로 에이오디라고 Always On Display입니다. 사 시리즈까지만 해도 없던 기능이라서 많은 분들이 시계를 보시려고 할 때마다 손목을 막 이래 돌려보고 저래 돌려보고 막 요렇게 막 돌려보고 했는데 이러한 행동들이 혼자 있을 때는 괜찮은데 많은 분들 앞에서나 혹은 회사에서 회의를 하거나 미팅을 할 때 시계를 봐야 되는데 막 요렇게 하는데 시계 잘 안 들어오고 잘 안 보이고 이러면은 아 진짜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후기 중에 하나가 바로 애플워치를 볼 때마다 아 쟤는 누가 봐도 시계를 보려고 하는구나 라고 주변 사람들이 다 알아차릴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파이브 시리즈의 에이오디 기능은 어두운 곳에서나 혹은 활동을 하는 중간에도 시간 체크가 편리해졌기 때문에 상당히 칭찬할 만한 기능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선 사항은 바로 배터리 용량입니다. 분명히 앞서 말씀드린 에이오디 기능 때문이라도 전작과 비교해서는 배터리 소모양이 더 많아졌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타임은 열여덟 시간 동일하다고 하니까요. 에이오디 기능과 함께 이 배터리 용량 부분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추가 기능은 바로 나침반 기능입니다. 아, 요 나침반 정말 필요하죠. 자, 우리가 친구랑 어디 놀러 가다가 길을 잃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바로 친구한테 야, 나침반 꺼내봐. 그러면 친구는 바로 야, 씨, 요즘 나침반 들고 다니는 놈들이 어딨노? 라고 말하면 그때 바로 여기 애플워치 꺼내가지고 야, 이게 바로 얼리 어댑터 아이가. 정말 좋은 기능이 추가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 시리즈가 사 시리즈에 비해서 어떤 기능들이 추가되고 더 개선되었는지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솔직히 뭐 굳이 오 세대 사야 되나? 그냥 사 세대 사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데 사 세대는 단종돼서 이제 못 사요. 이제 오 세대 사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 한 가지는 구월 달에 육 세대가 나온다고 하던데 지금 오 세대 사면 아씨 내 호구되는 거 아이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제가 육 세대의 추가 옵션들과 변화에 대해서 자료와 예상도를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한번 만나보시죠. 우선 가장 많이 들리는 유머들 중에 하나가 메인 본체가 원형으로 바뀌니 마니 그런 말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근데 이 얘기는 애플워치 시리즈 투랑 쓰리 때부터 나오던 얘기라서 이제는 뭐 이런 얘기가 안 나오면 섭섭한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육 시리즈에서도 동일하게 네모 디스플레이가 유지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하고, 그럼 추가로 변경되는 부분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기대되는 부분이 터치 아이디를 통한 잠금 해제 방식입니다. 기존 애플워치는 잠금 해제하려면 디스플레이에 내 핀 번호를 입력해야 하는데 매번 이거 누르고 있는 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터치 아이디 적용은 정말 반가운 소식인 것 같은데, 디스플레이 자체의 센서 기능을 구현할 건지 아니면 사이드의 원형 크라운에 적용할지 아직 확실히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조금 흥미로운 소식은 애플에서 낸 특허 내용을 보면 측면의 디지털 크라운에 적용을 하면서 그냥 손가락만 대고 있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올려주는 형태로 지문인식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식이 적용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또 다른 특허 내용에서는 디지털 크라운을 없애고 측면에 새로운 터치 센서를 탑재한다는 내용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는 전혀 상반되는 내용이죠. 크라운을 없애고 터치 감도와 제스처로 모든 기능들의 구현이 가능하게 되면서 크라운에서 구현했던 것들의 이상의 기능들이 실행 가능하게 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 두 특허 내용은 너무 상반되는 내용이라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기존 애플워치의 아이덴티티를 위해서 크라운을 그대로 살려놔야 된다. 아니다! 크라운을 없애면서 본체가 매끄러워지고 더 깔끔해 보일 것이다. 요 정도의 느낌으로 나눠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두 번째 기대되는 내용은 수면 모니터링입니다. 뭐 그렇게 엄청난 기능은 아니긴 한데 애플워치 파이브부터 배터리 성능이 많이 향상되면서 이러한 기능까지 가능해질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 기능까지 구현 가능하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배터리 수명은 더욱 개선돼서 나올 거라는 얘기니까 좋은 소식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강 관련 감지 기능들이 탑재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공황 발작 감지나 스트레스 추적 기능과 같이 사용자의 건강을 측정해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육 시리즈에서 기대해볼 만한 변화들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정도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터치 아이디 말고는 딱히 뭐 메리트가 있어 보이진 않네요. 그래서 요 파이브 시리즈를 구매하기 전에 조금 고민을 해보니까 육 시리즈에 터치 아이디가 탑재되면 좋기는 하겠지만 반대로 터치 아이디가 적용되면서 크라운이 그대로 유지가 될지 아니면 없어질지 그런 불확실성이 저는 좀 많이 걸리기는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크라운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리고 예상이긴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육 시리즈에 탑재되는 세 가지의 변화 중에서 제가 정말 체감상 느낄 수 있는 변화는 터치 아이디밖에 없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굳이 육 시리즈를 구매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월달까지 기다리기는 조금 많이 걸리기도 하고 메인 디스플레이의 변화에 대한 확실성도 없는데 마냥 소식을 기다리기보다는 그냥 파이브 시리즈를 구매해서 쓰는 게 더 좋다고 판단이 돼서 저는 구매했습니다. 한동안 사용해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적나라하게 실사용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파이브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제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꼭 합리적인 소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애플워치 갖고 싶었다 아이가!
아이가!